시어머니의 전화는 안부가 아니라 확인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날 제가 선을 그었습니다. 아침 일곱 시 전화가 울립니다.
미나야, 일어났니?
점심 열두 시 또 전화가 옵니다.
점심은 뭐 먹었어?
퇴근길엔 메시지가 날아옵니다. 오늘은 어디 들러? 언제 집에 와? 하루에 다섯 번. 모두 같은 패턴이었습니다. 주말 계획을 말하면 바로 답이 돌아옵니다.
그날은 집에 와야지. 우리 같이 밥 먹어야지.
거절하면 목소리가 달라집니다.
가족인데 이것도 못 해주는 거야?
한숨소리가 들립니다.
요즘 며느리들은 다 이렇게 차가운가?
저는 설명했고 웃으며 넘겼고 계속 참았습니다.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전화벨 소리만 들려도 숨이 막혔어요. 핸드폰을 볼 때마다 가슴이 답답했습니다. 남편에게 말했지만 돌아온 건 이 말뿐이었어요.
엄마가 걱정돼서 그러는 거야.
그날도 퇴근 후 전화가 왔습니다.
지금 어디야? 왜 바로 안 받아?
저는 잠시 숨을 고르고 스피커폰을 켰습니다. 남편도 옆에 있었어요. 그리고 천천히 말했습니다. 어머님, 안부는 정말 감사한데요. 제 하루는 제가 결정하고 싶어요. 전화기 너머가 조용해졌습니다. 시어머니가 천천히 말했습니다.
그게 뭐가 확인이야? 나는 그냥 신경 써준 건데.
저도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습니다. 신경 써주시는 거 알아요. 정말 감사해요. 근데 어머님, 하루에 다섯 번은 저한테 좀 벅차요. 가족이지만 서로 숨 쉴 공간도 필요한 것 같아요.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. 그날 이후 전화는 하루 한 번이 되었습니다. 저는 그제야 알았어요. 선을 긋는 건 무례가 아니라 관계를 지키는 방법이라는 걸. 여러분이라면 이 말 하실 수 있으셨을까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.